부자처럼 보이지 않나요? 멋있죠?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섹시한 남자들을 위한 아우터 추천과 코디 방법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름에 섹시한 남자들은 셔츠를 입고 있었잖아요. 가을에는 어떤 옷을 입고 있을까요? 블레이저입니다. 블레이저 하나만 잘 입더라도 섹시해 보이고 지적해 보이고 포멀하고 남자다운 느낌까지 줄 수가 있어요. 이 네 박자가 잘 맞아야 되는데요. 가을 아우터를 고르는 딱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좋은 소재를 사용할 것, 두 번째는 실루엣이 좋아야 돼요. 그런 아우터가 어디 건데? 그래서 오늘은 토니웩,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섹시한 남자의 브랜드다. 2012년도에 시작한 브랜드로서 소재나 실루엣 그리고 퀄리티에 신경을 잘 쓰는 브랜드로 많은 매니아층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물론 그리고 셀럽분들까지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 토니웩을 딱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옷 자체가 퀄리티나 소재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진짜 괜찮은 옷 찾는 사람들에게 좋은 옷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중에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솔직하게 리뷰하면서 코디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토니웩의 시그니처 투버튼 블레이저입니다. 이름처럼 토니웩의 시그니처 아이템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블레이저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블레이저를 고를 때 딱 세 가지를 살펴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소재, 두 번째는 실루엣, 세 번째는 V존인데요. 소재는 울이 70%가 함유되어 있는 소재감이에요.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조직감이 굉장히 촘촘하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은은한 광택감에 조직감이 촘촘해서 고급스러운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께 같은 경우에는 딱 봄, 가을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 날씨가 20도 초반 정도 되거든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레이저는 지금 가볍게 입다가 쌀쌀해진다면 뭐 터틀넥을 매치해서 보온성 있게 입고, 겨울에는 코트 이너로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감이 딱 적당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로 실루엣인데요. 너무 슬림하거나 너무 오버핏을 선택을 하시면 안 돼요. 적당히 세미 오버핏 정도는 구입을 하셔야 다양한 느낌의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슬랙스와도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데님과도 잘 어울리는 실루엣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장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엉덩이를 다 덮는 정도의 기장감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섹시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기장감이 엉덩이 정도는 내려와 줘야 주머니에 손을 넣더라도 이런 실루엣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가장 중요한 게 V존입니다. 어떻게 보면 블레이저가 다 똑같아 보이지만 미세한 V존 차이로 그 느낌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엔 기본적인 투 버튼 그리고 notched 라펠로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이런 V존 깊이가 좀 더 깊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notched 라펠을 길게 빼게 되면 자연스럽고 편안한 무드의 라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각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자연스럽게 각지게 떨어지거든요. 체형도 보완이 되면서 어깨가 넓어 보이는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칭찬만 하는 것 같은데 이렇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고 시그니처 블레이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소매 같은 경우에는 리얼 버튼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롤업을 통해서 다양한 디테일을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이너 티셔츠를 길게 빼서 디테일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코디 같은 경우엔 기본적인 슬랙스와 루즈한 티셔츠와 함께 매치를 하신다면 포멀하지만 섹시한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섹시한 포인트가 어떤 게 있냐면 자세히 봐주시면은 제가 슬랙스에 첼시 부츠를 매치를 했습니다. 첼시 부츠로 이런 쉐입이 진다면 기본적인 포멀한 룩이지만 섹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너 같은 경우에는 토니웩 이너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살짝 루즈하게 떨어지는 니트 질감의 티셔츠이기 때문에 섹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도 블랙 컬러의 데님 팬츠와 함께 섹시한 무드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all black 코디를 할 때는 같은 소재감으로 매치를 하시는 것보단 청바지나 실버나 가죽 소재를 더해주신다면 훨씬 더 세련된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어요. 끝으로 총정리를 해보자면은 10대 분들부터 전 30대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블레이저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인 블레이저가 없다, 다양한 무드에 섹시하게 연출하고 싶다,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티켓 포켓 tailored 블레이저입니다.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츤데레 블레이저다. 시크한 느낌도 나면서 따뜻한 소재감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도 같이 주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울이 80% 들어가 있는 소재감이고요. 모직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코트 소재와 비슷하다. 그래서 지금 계절에 입기에는 살짝 더울 수 있고요. 늦가을부터 초겨울에 입을 수 있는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자분들이랑 데이트를 했을 때 매력적일 수 있는 소재감입니다. 블레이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두껍고 모직 소재를 입게 되면 스마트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는 아이템이고요. 어떤 체크 패턴이냐면 houndstooth 체크 패턴을 사용을 했습니다. 클래식한 패턴이기 때문에 유행 타지 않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 소개해드린 블레이저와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귤러 핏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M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적당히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크게 입는 것보단 M 사이즈를 입어서 이 정도 여유롭게 입는 걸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나는 조금 더 여유롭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인 notched 라펠의 two button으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V존이 깊게 내려오는 스타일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포켓 위에 티켓 포켓이라고 해서 작은 포켓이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카드나 간단한 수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 같은 경우에는 또 리얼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모직 패턴의 체크 블레이저를 잘 입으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입은 것처럼 상의와 하의를 컬러를 tone on tone으로 맞춰서 코디를 하시는 것만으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블랙 컬러와도 잘 어울리지만 남들과 조금 다르게 느낌을 살리고 싶다, 그럼 tone on tone으로 맞춰서 스타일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에 살짝 트임이 있고 square toe의 더비 슈즈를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런 블레이저로 포멀하게 연출을 하고 싶다면 기본적인 블랙 슬랙스와 첼시 부츠를 매치하신다면 섹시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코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10대 분들보다 20대 분들 그리고 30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고요. 기본적인 블레이저가 준비되신 분들이 보온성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입고 싶다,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헤링본 울 two button 블레이저입니다. 이 아이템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트렌디한 컬러감이 가미된 블레이저다. 제가 올해 트렌드 컬러로 베이지 컬러를 말씀드렸잖아요. 이 아이템을 자세히 보시면 베이지 컬러와 오트밀 그리고 화이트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컬러감입니다. 이런 컬러 조합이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재 같은 경우엔 울 100%로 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모직 소재로 되어 있고요. 도톰한 게 특징입니다. 늦가을 그리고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아이템과 차이점이 있다면 헤링본 패턴을 사용을 했던 거예요. 헤링본도 마찬가지로 클래식한 패턴이라고 할 수 있고요. 클래식한 느낌도 가져가지만 세련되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10대 분들보다 20대 중후반 그리고 30대 분들이 입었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드로 나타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레귤러 핏으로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엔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적당히 여유가 있는 느낌이에요. 앞에 소개해드린 블레이저 같은 경우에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 라인이 그대로 타거든요. 제가 입고 있는 울 블레이저는 원단감이 도톰하기 때문에 미디움 사이즈를 입더라도 어깨 실루엣이 이쁜 게 특징입니다. 평상시에 95, 100 정도 입는다. 좀 미디움 사이즈를 입어도 괜찮다 생각이 들고요. 오버핏 느낌으로 입고 싶다면 라지 사이즈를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two button notched lapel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다른 점이 있다면 가슴 쪽에 포켓 하나가 추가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템을 활용해서 제가 고급스럽게 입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켓 컬러를 보시면 베이지와 화이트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의 팬츠만 매치하더라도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의 코디를 완성해줍니다. 그래서 화이트 계열로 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고 싶다면 제가 매치한 것처럼 청바지를 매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밝은 컬러의 청바지와 이런 모직 소재가 만나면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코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바지와 스웨이드 첼시 부츠를 매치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상의와 하의, 신발 소재감을 다르게 함으로써 고급스러운 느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하프 집업 케이블 니트 스웨터입니다. 부자처럼 보이지 않나요? 하이엔드 무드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템은 알파카 고급 원단을 사용한 아이템이에요. bulky한 느낌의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부터 해서 하프 집업이 트렌드 중에 하나였거든요. 기본적인 니트 아이템이라기보다 여러분들의 감성과 하이엔드를 좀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퍼를 내려서 루즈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도 코디가 가능하고요. 사실 이 아이템이 제가 만족스러웠던 건 같은 패턴이 아니라 가운데 부분은 살짝 두껍고 볼드한 느낌이라면 옆쪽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이런 패턴을 적용을 했습니다. 패턴은 약간 믹스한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계절에 입기에는 살짝 덥습니다. 늦가을부터 그리고 초겨울 그리고 코트 이너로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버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어깨가 좀 넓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코디할 때는 조금 더 럭셔리한 무드로 코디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화이트 와이드 팬츠와 로퍼를 매치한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지퍼를 살짝 내리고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10대 분들이 코디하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20대 중반, 30대 분들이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의 느낌을 살린 all black styling을 해봤고요. 세미 와이드 팬츠와 더비 슈즈를 매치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집업을 스타일링할 때는 저처럼 다 내려서 루즈하게도 연출할 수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올려서 카라 같은 느낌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춥다면 다 올려서 터틀넥으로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웨스턴 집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남성적인 냄새가 물씬 나는 자켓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리얼 스웨이드 소재로 웨스턴 자켓으로 나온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인 트러커 디자인에 집업 형태로 되어 있는 아이템이고요. 가슴 쪽이랑 뒤쪽에 웨스턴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남성적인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제 평상시 인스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락시크 느낌으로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무게감 같은 경우에도 살짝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느낌으로 제가 옷을 사려고 했는데 하이엔드로 가니까 너무 가격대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저는 훌륭하다. 브라운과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지퍼 같은 경우에 실버로 돼 있어서 이 부분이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더라고요. two-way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지퍼를 가운데 쪽에 했을 때 양쪽으로 좀 벌어지게 스타일링하는 걸 좋아하고요. 그리고 어떨 때는 위쪽으로 올려서 아래쪽으로 좀 벌려지게끔 스타일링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요. 라지 사이즈 기준 살짝 여유로운 핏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총장 같은 경우에는 크롭하게 나왔습니다. 소매 같은 경우에 살짝 긴 편인데 기장감이 크롭하게 나와서 이런 실루엣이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고 있거든요. 이렇게 실루엣이나 궁합이 좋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느낌으로 코디하면은 뒤쪽으로 봤을 때 멋있죠? 제가 매치한 것처럼 all black 느낌의 이런 실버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끝납니다. 첼시 부츠를 더해서 dress up한 느낌으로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라운 같은 경우에도 캐주얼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는 청바지와 함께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은 저는 이제 기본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인 라이더 자켓 준비가 되고 평상시에 락시크 그리고 남성적인 느낌으로 코디를 하고 싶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패치 포켓 울 필드 자켓입니다. 미니멀한 느낌으로 스타일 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숏 트러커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징이 있다면 가슴 쪽에 큰 포켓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밀리터리 감성이 가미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 절개 라인 쪽에 주머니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라펠보단 조금 더 와이드한 느낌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디자인이 심심하지 않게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기장감만으로도 유니크한 실루엣을 보여주고요. 울 소재로 되어 있는 아이템이에요. 토니웩 같은 경우에 오늘 소개해드린 옷들을 보면 거의 다 울 함유량이 엄청 높더라고요. 소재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디자인 자체가 과하지 않더라도 옷이 이뻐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패턴 같은 경우엔 자세히 보시면 헤링본 패턴이 은은하게 들어갔습니다. 두께 같은 경우에는 앞에 소개해드린 블레이저와 딱 같은 두께감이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즌부터 겨울이 오기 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 세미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핏감입니다. 크롭하게 나와서 정 사이즈로 가시는 것보다 평상시에 100 사이즈 기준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했을 때 훨씬 더 실루엣이나 비율이 이쁜 것 같아요. 한 사이즈 up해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코디할 때는 이렇게 와이드한 슬랙스와 함께 tone on tone으로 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롭된 기장감이라 안쪽 티셔츠를 넣입해서 스타일링을 하는 것보다 꺼내서 크롭한 기장감을 보여주는 게 훨씬 예쁜 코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들은 제가 오늘 코디를 할 때 많이 활용했던 토니웩 아이템들입니다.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서 소개해드리고 싶다. 첫 번째 롱 슬리브 같은 경우에 면과 폴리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감이고요. 소재 자체가 질감이 느껴지는 소재감이라 기본적인 티셔츠를 입는 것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무드감을 표현하기 좋더라고요. 넥라인 자체도 살짝 루즈하게 되었기 때문에 섹시한 느낌을 표현하기에 굉장히 좋다. 그리고 넥 마감 같은 경우에도 꼼꼼하게 잘 돼 있어서 이거는 진짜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저희 스태프도 보자마자 바로 구입을 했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레귤러 핏으로 일자로 쭉 떨어지기 때문에 기본적인 남친룩이나 미니멀룩 코디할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청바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컬러감 자체도 매력적이라서 베이지나 블랙 컬러와 궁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slim fit tapered라기보단 레귤러 핏으로 쭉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밑단 부분도 살짝 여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슬림 핏 이런 걸 입었다기보단 고급스러운 느낌의 슬랙스다. 옷을 입을 줄 아는 사람들이 입을 법한 슬랙스의 핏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토니웩 신상 아이템을 활용해서 섹시한 남자 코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토니웩은 심플해 보이지만 소재적인 측면 그리고 실루엣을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진짜 괜찮은 옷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기본에서 내 스타일을 좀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